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산세 좋고 공기 좋기로 유명한 광덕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광덕사 가기 한참 전인데 여기 둘러보시면 산세도 좋고 공기가 끝내주는 곳인데요. 대지는 190평이고요. 건물은 1층, 2층으로 해서 합쳐서 50평으로 올라가 있는 그런 집입니다. 여기 매매 금액은 3억 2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1층에 사무실로 빼놓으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인테리어 사무실이라든지 뭔가 조금 다양한 사무실도 같이 겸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우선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광덕이 지금 오늘은 안개를 끼고 뭔가 조금 약간 탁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약간 밝지 않는데요. 그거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온통 산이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는 곳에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밑에 부분에는 조그만한 이제 마을 단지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바로 뒤쪽에는 뭐 커피숍이라든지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여기 지금 마을회관 기준으로 해서 차 진입하는 거는 경사가 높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쉽게 그러니까 차를 이용해서 올 수가 있는 집이고요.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은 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2층 집이고요. 네, 한옥으로 지어져 있는 기와도 멋스럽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집 바로 네, 요 집입니다. 어떻게 보면 축석을 높게 쌓아 올렸기 때문에 앞에 나오는 산의 그 전망이 네, 올라가시면 아시겠지만 네, 끝내주는 그런 곳입니다. 네, 오늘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실제로 오셨을 때 경계는 네, 다시 한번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조는 1층, 그 다음에 2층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은 이렇게 계단으로 통해서 올라가고 여기 차고지, 그리고 여기를 사무실로 따로 빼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인테리어 사무실로 사용을 중이신데요. 네, 바로 진입하는 거 문제 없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작은 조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집부터 설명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안에 내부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만 보셔도 네, 실제로 와보시면 네, 공기도 좋고 산세도 좋고 네, 그런 곳이에요. 뒤쪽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사무실을 하시다 보니까 자재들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네, 우선은 이 뒤쪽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 제가 뒤쪽을 왜 가냐면 뒤에 텃밭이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는 남의 집인데 지금 이렇게 검은색 울타리로 보이시죠? 여기는 베이지색 울타리 말고 이 검은색 울타리까지 해서 네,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로도 뒷문으로도 갈 수가 있고, 저렇게 지금 집 뒷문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텃밭이 예, 약간 시크릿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네, 텃밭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제가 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데크랑 어닝을 이렇게 뽑아 놓으셨고 1층부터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1층 같은 경우에는 네, 이쪽으로 문을 열면 네, 이런 식으로 넓게 빼놓으셨는데 보시면 여기 공간을 지금 사무실로 네, 허가를 맡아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당구장이랑 이런 걸 갖다 놓으셨지만 여기를 사무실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네, 전망이 보이는 네, 이곳은 지금 사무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어떻게 보면 차고지인데 여기 지금 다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인테리어를 하시다 보니까 네, 이런 자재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넓게 빠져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네, 이렇게 자재들 같은 것도 네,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네, 1층은 보셨고 그러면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2층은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1층은 이렇게 사무실 사용하시고 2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1층 쓸모있게 네, 잘 빼놓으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요 집. 여기가 주택 공간인데 앞에 여기 지금 굉장히 넓게 빼놓으셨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뒷문으로 뒤로 갈 수 있는 곳인데 네, 아까 제가 말했던 텃밭을 지금 여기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제가 뒷문에 소개해드렸던 네, 시크릿 공간, 네, 텃밭이고요. 우선 여기를 철근 콘크리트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어떤가요? 여기 전망, 네, 멋있죠? 그러면 궁금해하시는 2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쪽으로도 다 산으로 둘러싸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비밀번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시면 네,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들어가시면 네, 이런 식으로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이중창문으로 다 해놓고 바로 소파에 앉았을 때도 보시면 앉으면 저렇게 반대편의 산세가 네, 이렇게 보이는 그런 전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넓게 빼놓으셨기 때문에 층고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이쪽으로 주방, 네, 그리고 이쪽은 따로 식탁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또 네, 이렇게 창고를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뒷문 뒤에 마당이 바로 이렇게 열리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머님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머님들이 여기서 미니 싱크대에서 채소도 씻을 수 있고, 네, 그리고 채소를 가꾸는 그런 것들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불을 안 켰는데 불 킨 모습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네, 전혀 답답한 느낌 없습니다. 1층에는 방이 총 2개고요. 이런 식으로 넓은 방, 그리고 편백나무랑 황토를 쓰셨기 때문에 네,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이쪽에는 네, 또 넓은 방. 위에는 다 편백나무입니다. 네. 그리고 1층에 방이 2개고 위에 다락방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한번 더 올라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다락방. 네. 네, 이쪽에도 지금 보면 다 편백나무로 네, 마감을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한 요 2층 네, 광덕 전원주택을 궁금하시면요, 저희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열심히 발품 팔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네, 저희 OK부동산 찾아주시고요. 저희 사이트 오픈했습니다. 사이트에서 네, 모든 걸 볼 수 있으니까 네, 많이 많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